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전화도 자주 주시고 진짜 오셔서 상담도 좀 하시고 외국에서 오셔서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그런 외국에서 여기까지 왔다 가신 분들 너무 감사하단 말씀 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용띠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무진생 용띠 서른일곱 살입니다. 용띠들 아유 올해 굉장히 좋죠. 갑진년의 용띠입니다. 그러나 아주 좋은 하늘로 날르면서 네, 굉장히 좋죠. 용띠들이. 그러나 용띠들은 굉장히 욕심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은 절대로 안 가시는 분들이죠. 용띠들은. 하늘로 이 등은 절대로 안 해. 일 등 가야 돼요. 그리고 내가 다 모든 것을 다 알아야 돼. <laughs> 치고 또 올라가야 돼. 이 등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 분들인데 서른일곱 살 아주 좋죠. 지금요. 그러면서도 이제 나쁜 거는 뭐냐? 상방대라는 거죠. 상방대. 이거는 왜 그러냐? 용띠 해운년의 용띠들은 극과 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자중을 하셔야 돼요. 모든 거를 다 매사에 자중을 해라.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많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시면은 의논하시고 합리적으로 갈 수 있도록. 뭔가가 정확하게 했다 그래도 빈틈이 있걸랑요. 그 빈틈에서 새어나올 수 있는 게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서른일곱 살 성주운이 들었죠. 성주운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상반기 때는 굉장히 운기가 내가 뭔가를 올라가고 싶은데 뭔가가 자꾸만 처지는 느낌이 들어요. 처지는 느낌이 들죠. 그럴 때는 이제 내가 운기가 많이 소멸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 새 덕화, 새로 새 문, 새로 새 것, 내 거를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는 성주운까지 들으셨잖아요. 난 나쁜 기운도 있으면서 성주운까지 들었어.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깝잖아요. 십 년 대운이 듭니다. 운기가 계속 십 년 동안 갑니다. 이거 서른일곱 뭐 많잖아요. 마흔일곱 뭐 예순하나 환갑성주 오십일곱 뭐, 뭐 많잖아요. 끝에가 칠자면은 다 성주운이 드는 겁니다. 끝자리가 칠자면은. 그러면은 성주운이 쭉 들면은 십 년 내가 운을 받고 갈 것인가, 아니면은 십 년 운을 안 받고 소멸을 했든지 없어지든지 사라지겠는 그런 거를 하겠는가, 무엇을 택할 것인가, 이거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지금 한참 막 그냥 날고 기잖아요. 올라갈 때잖아. 인생의 막 그냥 초반서, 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십 대는 얼렁뚱땅 넘어가는 거고, 네, 삼십 대부터 이제 올라가고 이제 뭔가를 조금 이제 사회생활을 조금 뭔가를 아는 거죠. 이제 알면서 아, 이건 아니지. 이제 자기 혼자의 어떤 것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그러면서 가는데 이 성주운이 들었다. 성주운은 문서운입니다. 대들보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땅. 우리는 옛날에 그러잖아요. 삼신이라는 게 있죠. 삼신이 아이를 점지를 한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안땅의 할머니를 생각하고 안땅을 내 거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쪽에서 내 거를 만들고 바깥쪽에서도 내 거를 만든다는 거야. 두 개를 한꺼번에 뭐 열 가지, 천 가지를 만드는 상황이 되죠. 그러면서 문서, 문서가 나가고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문서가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뭐 결혼하는 것도 문서요, 승진하는 것도 문서요, 합격하는 것도 문서요, 어, 매매, 매, 매수, 매입하는 것도 문서요, 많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 문서운을 갖고 가시면 십 년 동안에 계속 해마다 뭔가 틀려져도 틀려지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성주운을 꼭 이제 들어오셨으면 꼭 받고 가셨으면 참 좋겠다. 그런 말씀으로 제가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올해는 상반기 때 내가 성주운을 받고 가신 분은 무궁무진하게 잘 되실 거예요. 무언가가 있잖아. 터져도 터지걸랑요. 무언가 손에 잡혀도 잡히고, 무언가가 내가 무언가가 잡혀야지만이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뭔가를 이익을 볼 수가 있고 내가 조금 남보다 더 낫게 하기 위해서 내가 가는 거잖아요. 발전을 하면서 우리가 모든 게 다 발전이잖아요. 그래서 내 거를 또 웅기도 발전이에요. 그 발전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해놨을 때는 마음이 일단 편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아, 무언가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우리는 음과 양과 기로 살기 때문에 뭔가가 벌써 보입니다. 자기 스스로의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누구나 다. 그 느낌이요. 굉장히 좋습니다. 마음이 벌써 아주 황홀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가셨으면 참 좋겠다. 그런 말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성주운이 들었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이제 십 년 동안 가시는 거니까 너무 좋잖아요. 안 하신 분들은 얼른 서둘러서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저는 성주운, 뭐 금전이 어려우신 분들이 있고 금전이 또 여유가 있는 분들이 또 계시고 그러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저기 단체 합동 하시는 분들, 성주운, 그 다음에 운맞이, 재수맞이 하시는 분 백만 원씩입니다. 한 분당 백만 원씩 그렇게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접수하시면 됩니다. 금전이 조금 뭐 성주운이 들었는데 하기는 해야 되겠고, 뭐 금전은 여의치가 않고 그럴 때는 하세요. 아주 개개인으로 한 분 한 분 해줍니다. 합동이라 그래가지고 뭐 막 무자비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분인데요. 다 우리 제갓집이고 우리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건데, 어? 그 하나하나를 이제 돈이 적으니까 열 분이면 열 분, 일곱 분이면 일곱 분 이렇게 맞춰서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해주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가시면은 참 받는 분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내가 이제 행해주는 사람도 잘 받아서 가시니까 뿌듯한 마음이 생기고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가시면 되고요. 금전, 금전이 이제 앞으로 굉장히 재물과 금전은 소리솔솔 이제 풀어서 나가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반기 때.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 동서남북 사방에서 문이 열려 있으니까 연애운도 좋고 부부 화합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이제 올해는 삼재가 있으니까 벌써 나쁜 기운이, 용띠들은 다 삼재잖아요. 어, 나이에 관계없이 용띠 자체는 삼재입니다. 그래서 밑바닥에 다 깔려 있어요. 삼재 풀이 액매기, 금전 없으신 분들도 전부 다 합동으로 하시면 돼요. 삼십칠만 원입니다. 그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도 좋고 건강, 건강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심장, 신장이 안 좋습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거를 조심하거라 이러시네요. 감사합니다. 서른일곱 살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병진생 용띠. 네, 마흔아홉이죠. 분부한 해운년이다. 분부하다. 용띠들이 분부하다 이 말입니다. 마흔아홉 살. 그래서 상반기 때는 분주하다. 분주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분주한데 갖고 오는 재물과 금전, 그게 분주하면서 가져올까요? 조금 힘이 든다. 분주하나 그런 게 좀 부족하다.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 가도 무탈하다. 너무 여기서 욕심을 부리죠. 현상 유지만 하라는 얘기예요. 새로 새 것을 한다 그러면은 안 됩니다. 올해는 상반기 때 안 돼요. 그러니까는 천천히 가시면서 내가 현상 유지만, 모든 거를 현상 유지만 가는 것도 아주 좋은 상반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동서남북 사방에서 문이 열려 있으니까 어느 정도에 가더라도 도달을 하니까 편안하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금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금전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 건강에 이제 빨간불이 켜지죠. 방광염, 밑이 자꾸만 떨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잘 어, 헤쳐서 나갈 수 있도록 조심하거라 이러시네요. 부부합, 연애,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흔아홉 살이니까 용띠니까 뭐가 들어와요? 아홉 수가 들어옵니다. 삼재면서 아홉 수요. 굉장히 불편하죠. 일단은 나가는 삼재입니다. 나가는 삼재에는 그냥 안 나가요. 치면서 나갑니다. 뭔가를 하나 치고 나가요. 그거는 동서남북 어디로 칠지 몰라요. 등허리를 칠지 옆구리를 칠지 앞쪽으로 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낙마수가 두렵고 무섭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재도 이제 무섭고, 이럴 때는 아 뭔가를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뭔가를 조금 해, 하긴 해야 되는데 금전이 여의치가 않아. 그럴 때는 합동, 그 다음에 단체, 홍수도행매기 같이 하세요. 삼십칠만 원입니다. 한 분당. 그렇게 해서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홉 수를 올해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상반기 때 낙마수 굉장히 조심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건강은 어디요? 방광염 밑에 밑으로 빠져나갈 것 같고요. 그래서 전립선 암, 그 다음에 여자는 방광염에다가 이게 놔두면은요 혹이 생겨요. 그 다음에 혹이 생기면서 참지 마시고 얼른 병원 가셔야 됩니다. 상반기 때는 그런 수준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얼른 병원에 가셔서 조치를 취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갑진생 용띠 아주 좋지요. 용띠들 분들께서는 뭐 잘 되시는 분은 잘 되고 안 되시는 분은 굉장히 힘이 든다 그래요. 그래서 욕심이 워낙에 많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잘 돼도 몰라. 안 되는 것 같은 느낌만 드는 거야. 솔직하게 이렇게 한 달에 매상이나 뭐, 뭐 내가 번 금액이 저번 달하고 이번 달하고 똑같아. 근데 뭔가가 지출이 많은 거죠. 지출. 지출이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지출이 많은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내가 필요해서 쓰는 것이니까 지출이 돈을 안 버시는 게 아니에요. 못 버는 게 아니고. 그러는데 이제 그 지출을 조금 감안해서 가셔야 되지 않나. 지출이 많아진다. 더욱더욱 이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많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컨트롤 해가면서 잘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는 성주운이 들었죠. 성주, 한갑 성주. 올해는 한갑 성주면서 개개인들 한갑이 들으셨으면 올해는 삼재도 있고 하니까 좀 이렇게 조금 피해서 가셨으면 좋겠다. 피해서 이렇게 약간 피해서, 그래서 집에서 냄새를 풍기지 말아라. 냄새를 풍기지 않고 그냥 여행이나 갔다 오시고 그렇게 가시면 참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이 나오십니다. 그래서 올해는 성주운이 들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성주, 한갑 성주 대운, 아주 십 년 대운을 받으셔야 돼요.
받으시면은 십 년 동안 갑니다. 그래서 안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소멸이 되고 없어지고 사라져 가는 거죠. 그냥 내 거를 맞이를 한다. 성주 대운 맞이를 한다. 성주 한갑 성주를 맞이를 한다. 그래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 거가 만들지 않으면은 흩어지고 없어지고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금전이 어려우신 분들, 어려운 분들은 합동으로 하시면 됩니다. 합동, 그 다음에 뭐 단체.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접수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뭐 금전이 어려운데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지 말고 개인적으로 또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개인은 개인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금전이 어려우신 분들은 백만 원입니다. 합동으로 단체로 하는 게 백만 원. 성주 운맞이, 네, 한갑 성주 운맞이 같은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백만 원씩이니까 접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이제 어떻게 돼요? 문서운이 들고 날고 합니다. 팔기도 하고 또 매입도 하고 팔기도 하고 매입도 하고 문서에 아주 그냥 대박이 나죠. 성주 운맞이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게 참 저도 성주 운맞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해당된다. 아, 성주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시면은 무조건 자기한테 대박이 난다. 무언가가 있잖아요. 뭔가가 하나라도 잡히던 두 개를 잡히던 세 개를 잡히던 잡아집니다. 내가 생각했던 대로 무언가가 이렇게 특출나게 뭔가가 이게 딱 우리 그러잖아요. 남녀 간에도 어때요? 촉이 맞아야 되잖아요. 눈에서 뾰로로롱 하고 맞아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뭔가를 잡아야 되겠다. 아, 이 문서를 잡아야 되겠다. 저 집을 사야 되겠다. 저 가게를 사야 되겠다. 아니면 이걸 사서 뭐 좀 돌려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이게 있잖아요. 내 눈에서 벌써 딱 잡혀집니다. 그래야지 성사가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모든 게 다. 그러지 않으면은 성사가 별로 이루어지지 않고 시지부지 시지부지 해갖고 없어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성주운을 받으세요라는 말씀이 네, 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이래 볼까 저래 볼까. 내가 이제 건강은 한데 무언가가 있잖아. 찝히지 않아. 그냥 뭔가가 이렇게 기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 뭔가가 아 이렇게 보면서 남녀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서 뭐 간 질환, 간이 나쁘다는 거죠. 간 질환, 간에 나쁘고 그 다음에 신장, 신경쇠약, 그 다음에 심장까지도 안 좋을 수 있어요. 심장까지.
그러니까 올해는 조심조심 만 가지 천 가지를 조심조심해서 가셔야 되고 미리 알고 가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병원에 가서 확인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개개인들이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은, 아, 내가 몸이, 그러니까는 몸이 자꾸만 늘어지고 밑으로 땅으로 꺼져요. 네, 그런 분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가셔서 이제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본인들한테, 개개인 본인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십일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 임진생 용띠. 올해는 뭔가가 손에 잡힐 듯 잡힐 듯 잡힐 듯 하면서 안 잡혀. <laughs> 그래서 욕심은 많고 머리와 마음과 내 뭔가 다 따로 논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도 굉장히 총명하십니다. 총명하시고 굉장히 무언가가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칠십 세 분들은 아직도 한참 뭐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을 놓지 마시고, 또 영업하시는 분은 영업 놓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뭐 새로 하신다, 뭘, 뭘 추진을 한다. 올해는 그냥 추진하지 마시고 이제 그대로만 가세요. 현상 유지. 그대로만. 올해는 운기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삼재도 있고, 그 다음에 몸에, 그 다음에 간재수도 있습니다. 간재수. 그래서 송사를 하게 되면은 내 시비, 구설, 낭설, 입설, 대액이 옵니다. 그래서 합의가 안 되죠. 그래서 그런 걸로 내가 망신수를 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굉장히 좀 한 템포 조금 밑으로 내려놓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연애, 가족, 화합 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집이 굉장히 고집으로 인해서 가족 간에도 조금 멀어진다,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고집을 조금 밑으로 내려놓으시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 건강에 이제 빨간불이 신호가 오죠. 빨간불 신호가 오는데 뭔가 혈액, 혈액이 잘 안 통하시는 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혈액으로. 그래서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빈혈처럼. 그래서 지금도 제가 지금 약간 어지러운데 빈혈처럼 오시는 경향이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에 단백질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요즘에는 뭐 고기 안 드시고 야채를 많이 들고 뭐 오래 사신다 그러잖아요. 자기 몸에 있는 게 있어요. 내 거가 아니 바라는 바가 들어와야지 맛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걸 갖다가 뭐 채소 뭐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먹던 대로 그대로 단백질과 모든 거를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 혈액이 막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투석하시는 분, 투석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빨간 불이 들어왔다. 얼른 방법을 취해서 택해서 네, 병원에 가서 할 수 있는 분은 병원에 빨리 가시고, 그러지 않으면 지금 투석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게 투석하는 게 그게 말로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힘이 들고 삶의 의욕이 더 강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칠십세 살 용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